Our hearts beat.
안녕하세요. 적재함 보강도 역시 쓰리축코리아. 특장 트럭 전문 제작회사 쓰리축코리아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파비스 칠 점 육 적재함 보강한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현대 파비스 팔 점 오 톤 극초장축 플러스 카고 프레스티지 삼백이십오 마력 제트에프 십이 단 자동 변속기 리어 에어서스 패키지 테크 패키지 축 간거리 오천구백 밀리미터입니다. 축은 후축, 일반 키트, 통백으로 장착하여 구 톤 인증 받았습니다. 적재함을 오래도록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 보강을 해주는데요. 어떤 보강을 했는지 살펴보면 캡 위에 신형 캐리어 설치하였습니다. 신형 캐리어는 내부의 짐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운행 중 바람의 저항을 막아주어 연비 효율을 높입니다. 뒤로 갑바다이 설치하였습니다. 사다리는 양쪽으로 달아 편리하게 하였는데요. 당사 갑바다이 사다리는 달청에 강한 자재로 주문 제작하여 내구성이 좋고 사다리도 각파이프로 제작하여 미끄럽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나무 바닥은 라연판 삼 점 이 티로 덮어 보강하였습니다. 안골대 등판은 전부 덮었습니다. 안골대 옆 L자 보강 긴 것으로 보강하였습니다. 바닥 하단면에 단단한 원목으로 갈빗살 보강하였습니다. 이 차량은 조경수 운반을 주로 하신다고 하여 적재함 앞쪽에 하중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하중을 많이 받는 곳은 목재 두 개를 붙여 보강하였습니다. 바닥 뒤쪽 부분에 나무를 지지할 수 있는 일자형 구조물을 끼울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비포장도로 이용 시 캡 아래 라디에이터 보호를 위해 언더커버 설치하였습니다. 짐을 편리하게 고정할 수 있는 부착바 설치하였고 크로스로 고정할 때 각을 잡아줄 샤클 달았습니다. 적재함 문을 손쉽게 개폐할 적재함 개폐기 설치하였습니다. 적재함 롤링을 잡아줄 turnbuckle 장착하였습니다. 야간에도 잘 보이도록 엘이디 작업 등 설치하였습니다. 공구 등 필요한 물품을 편리하게 보관할 만공구함은 운전석 쪽으로 설치하였고 조수석 쪽에는 공구함대 장착하였습니다. 적재함 뒤쪽에 오비기함 설치하였습니다. 적재함 옆 문을 열지 않아도 올라가기 편리하도록 사다리 발판 설치하였고 세로등 보호대 설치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조경수 운반을 위해 적재함을 보강한 차량을 살펴보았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적재함 보강을 해야 한다면 언제든 당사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